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끼띠 2025년 4월부터 6월까지 나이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기 토끼띠 여러분의 인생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토끼띠 여러분들께 지금 이 영상이 당신의 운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확인해 보세요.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1999년 기묘생 25년 4월부터 6월까지 운세입니다. 불안과 기회가 공존하는 운명의 시험대에 놓여 있습니다. 수입이 크게 늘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특히 프리랜서 활동, 유튜브, SNS, 콘텐츠 수익화, 혹은 부업 투자 쪽에서 의외의 기회가 들어옵니다. 하지만 돈 되는 일과 시간 낭비인 일의 경계선이 흐릿하니 무조건 다 물지 말고 분석 후 선택하세요. 특히 친구의 권유, DM 제안, 급하게 유도하는 투자는 절대로 피하셔야 합니다. 상반기 중 취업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기존에 지원했다가 탈락했던 회사에서 재컨택이 올 수 있어요. 이직, 알바 변경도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시기이니 마음속에만 담아두지 말고 실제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피어날까? 아니면 불씨가 다시 타오를까? 헤어진 연인과의 재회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다시 시작한다고 예전과 다를까? 상대가 변했는지, 내가 그 감정을 정말 원하는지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싱글이라면 연애보다 자존감 회복이 먼저가 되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람이 몰리는 시기입니다. 지나가던 인연, 연락 끊겼던 친구, 처음 보는 모임까지 수많은 인간관계가 갑자기 문을 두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건 하나. 호감이 아닌 이용하려는 사람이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 잘 걸러내시기 바랍니다. 과로를 주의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수면 부족은 바로 건강에 직격탄입니다. 눈피로, 두통, 소화불량 등 자잘하지만 반복되는 증상이 누적될 수 있어요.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회색 스니커즈입니다. 빠른 기동력과 선택의 운을 상징하며 갈등 속에서도 현명한 선택을 도와주는 행동의 기운을 가져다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987년 정묘생 25년 4월부터 6월까지 운세입니다. 정묘생 분들에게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중간지대에서 폭풍의 눈으로 떠오른다. 직장 외 수입 경로가 생깁니다. 특히 지인의 제안, 소규모 투자, 부동산 관련 정보가 강한 운을 타고 들어와요. 하지만 모든 제안이 좋은 기회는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쉽게 돈 버는 이야기엔 반드시 함정이 있다. 가족 간 돈거래는 특히 주의하셔야 하는 시기입니다. 뒤탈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 내에서 조용한 권력 이동이 생깁니다. 팀 재편성, 상사의 교체, 승진 기회가 전부 동시에 몰려올 수 있어요. 당신이 눈에 띌 순간이 다가옵니다. 사업가는 확장보다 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 확장보다 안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연애의 기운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애정운의 키워드는 복잡한 감정입니다. 싱글은 썸이 갑자기 깊어지거나 이중적 감정에 빠질 수 있고, 기혼자는 대화 단절, 감정 폭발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말로 하기 전엔 상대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중간자 포지션에 서게 됩니다. 동료와 상사, 친구와 연인 사이에서 갈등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로 인해 모두에게 사랑받고 모두에게 오해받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립은 현명하지만 감정은 누군가에게 기울게 되어 있으니 처신을 잘해야 합니다. 소화기, 위장, 간 건강 체크하세요. 스트레스성 폭식, 음주가 쌓이기 시작하면 만성 피로로 전환됩니다. 간헐적 단식이나 식단 루틴을 하나 만들어두는 것도 좋겠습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진녹색 텀블러입니다. 진녹색 텀블러는 스트레스 해소, 감정 안정, 심리적 균형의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특히 감정 기복 심한 날에 당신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975년 을묘생, 25년 4월부터 6월까지 운세입니다. 이 시기는 잠자고 있던 야망이 깨어나는 시기라고 표현해 드릴게요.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수익 구조에 변화가 생깁니다. 사업자라면 매출 회복의 기회가 있고 직장인은 성과급 보너스, 복지 혜택 증가 가능성도 있어요. 단, 재테크 관련 유혹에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건 무조건 올라간다 는 식의 강매 정보는 경계하셔야 합니다. 자녀나 배우자의 소비 문제로 지출이 크게 늘 수 있으니 가계 흐름을 점검하는 것이 이 시기의 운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업무의 지루함을 느끼던 시기에서 다시 활력을 찾습니다. 내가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 초심을 회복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와요. 중간 리더 역할, 프로젝트 리딩에 적합한 시기로 눈에 띄는 리더십을 발휘하면 승진 기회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협업 제안이 성패를 가릅니다. 혼자보다 파트너십이 답이 될 수 있는 시기예요. 배우자와의 소소한 다툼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 오해가 쉽게 커질 수 있어요. 중년의 사랑은 표현이 줄수록 멀어지는 법. 사소한 말 한마디, 따뜻한 표현이 이번 분기 가장 큰 애정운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우연한 만남이 깊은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랜 친구나 과거 지인이 뜻밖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전에 인맥 관리 잘 해두셨다면 그게 금전적이든 정신적이든 큰 자산으로 돌아오는 운이 들어옵니다. 단, 말 실수, 평판 문제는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술자리에서의 발언, 뒷담화는 치명적입니다. 관절, 허리, 무릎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많거나 무리한 체중 증가가 있다면 통증으로 바로 반응이 올 수 있어요.
요가, 스트레칭, 걷기 습관이 꼭 필요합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우드 브라운 가죽 시계입니다. 시간 관리의 운, 오래된 인연과 신뢰 회복의 기운을 끌어옵니다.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어도 지금 이 시간을 제대로 쓰게 해주는 마법이 깃든 아이템입니다. 1963년 계묘생, 25년 4월부터 6월까지 운세입니다. 이분들께는 다시 중심에 서는 리더십의 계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금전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땅, 부동산, 금융자산의 재정비로 좋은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안 팔리던 물건이 팔리거나 소유권 관련된 문제 해결로 금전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단, 가족 내 재산 분쟁 혹은 유산 관련 문제에는 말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년을 바라보거나 퇴직 후를 고민하는 분들에겐 전환점이 오는 시기입니다. 후배 육성, 강의, 자문 역할이 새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사업가는 기존의 틀을 유지하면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방안이 보입니다. 조용한 듯 강하게 리더십을 발휘할 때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안정적이지만 상대의 감정을 놓치기 쉬운 시기입니다. 당신이 너무 괜찮다고 느낄 때 상대는 외로울 수 있어요. 가끔은 말없는 따뜻함보다 말 한마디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지인 간 충돌, 지인의 문제에 휘말릴 운이 있습니다. 중립을 지키고 나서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반면 가족 형제와의 사이에 있었던 오래된 오해는 이 시기 풀릴 수 있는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건강운을 보니 눈, 심장, 혈압 관련 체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숨 가쁨, 가슴 답답함, 두통이 반복된다면 바로 진료받으세요. 정기검진 예약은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루비색 실크 스카프가 있어요. 명예, 존중, 감정, 소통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말보다 감정을 전해야 할 때 당신의 이미지를 따뜻하고 신뢰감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951년 신묘생, 25년 4월부터 6월까지 운세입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그리고 고요 속에 큰 운이 흐르는 시기라고 말씀드릴게요. 소유하고 있는 자산, 연금, 임대 수익 등에서 안정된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별한 수익보다도 지출이 줄어드는 것이 곧 재물운입니다. 가족이나 자녀의 경제적 독립도 재정 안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현역으로 활동 중이시라면 안정 속에 은근한 인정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사업자는 확장보다 유산이란 키워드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든 것을 누군가에게 물려주거나 정리할 시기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부부 관계는 평온하지만 감정이 아닌 루틴으로만 이어지고 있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추억 여행, 가족 행사, 함께 걷기 등 공감이 회복될 수 있는 작은 이벤트가 중요해요. 오랜 친구와의 재회, 예전 인연의 연락 가능성이 있어요. 그 속에서 큰 위로 혹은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족과의 소통도 더 깊어질 수 있으니 먼저 연락해보는 것도 좋아요. 혈관, 관절, 수면 건강을 특히 챙기셔야 해요. 비 오는 날 무릎 통증, 수면장애 등으로 삶의 리듬이 깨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연한 아이보리색 손수건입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감정을 부드럽게 전하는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말보다 표정, 행동보다 배려가 중요할 때 이 아이템이 주변 사람들의 온기를 끌어오게 해줄 것입니다. 토끼띠 여러분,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용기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이 운을 놓칠지 잡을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오늘의 운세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가까운 토끼띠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이 운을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가 더 나은 흐름 속에서 함께하길 바랍니다. 복은 나눌수록 커지고 운은 믿을수록 다가오니까요. 감사합니다.